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재이TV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한번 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네, 요즘에 또 진짜 핫한 손장난감 있죠? 바로 스피너입니다. 이렇게 만약에 이게 스피너면요. 이게 두 개짜리 스피너면은 스피너를 이렇게 딱 가운데 잡고 이렇게 돌려서 이게 계속 돌아가는 건데요. 이게 집중력 향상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스트레스 해소도 된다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게 한번 제가 만드는 것도 스트레스 해소가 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처음에는 제가 일단은 저희 집에 있는 그냥 부품 그런 상자로 뭐 만드는 그런 상자 안에 있는 그 부분을 만들어 보라고 했어요. 네, 이렇게 준비물이 이렇게 있고요. 네, 그리고 시끄러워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네, 아직 시작하기 전에 알림 버튼, 네, 구독 버튼 옆에 구독을 누르셨어도 제가 맨날 올리는 그 영상을 보시려면 바로 옆에 있는 종 같은 그런 알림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부터 시작할게요. 자, 이게 프레임이란 건데요. 프레임 15짜리, 프레임 이렇게 얇은 거, 프레임 얘도 15짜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가운데 딱 같이 맞으면은 이게 같이 맞죠? 네, 이렇게 같이 맞습니다. 이렇게 끼워주고요. 자, 네, 그 다음에 이 나사를 여기다 넣어줍니다. 아이고, 아 진짜 이거를 밑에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여기도 넣어줍니다. 맨 끝에 한번 넣어줍니다. 그 반대쪽 맨 끝에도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 볼트, 아, 이 너트, 그 볼트인가? 어쨌든 너트인지 볼트인지, 네, 한번 이렇게 끼워 넣어줍니다. 아, 나 진짜 손으로 하니까 어렵네요. 이게 원래 이것도 잠그는 게 있는데 그냥 손으로 간편하게 할 수 있게, 자, 이렇게 해줍니다. 반대쪽도 같이 잠가줘야겠죠? 이렇게. 아, 네, 이렇게 이거는 이제 본체가 만들어졌고요. 손잡이가 있겠죠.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쫙 이렇게 돌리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볼트 가운데 여기 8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정확하게 맞고요. 이렇게 가운데다 볼트를 하나 끼워 넣어줍니다. 그다음에 이 너트는요, 그거예요. 이제 이 너트는 완벽히 이렇게 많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얘는 그냥 중간, 딱 중간으로 끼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얘를 끼워 넣으시면은 완전히 다 안 들어갔죠. 이게 최대 다 돌린 겁니다. 네, 다 돌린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잡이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완성되고요. 자, 이렇게 스피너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되었고요. 제가 원래 스피너를 하나 준비했는데 기다리기가 너무 그래서 하나 일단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원래는 하나 주문시켰어요. 그것도 리뷰를 할 거니까 좀 많이 기다려주세요. 내일 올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시간지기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럼 네, 인간 시간. <laughs> 네, 뭐라 해야 되지? 어쨌든 제가 입으로 이렇게 1, 2, 3, 네, 이렇게 할게요. 이걸로 어느 정도까지 가는지 한번 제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이 스피너는 참고로 그냥 돌리는 것만 돼요. 네, 돌리는 거 스트레스 해소 그런 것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기술 이런 건 안 됩니다. 네, 시작할게요. 일단은 자, 레디. 이게 잘 돌아갈 때도 있고 안 돌아갈 때도 있더라고요. 레디 스타트. 1, 2, 3. 아, 다시, 다시, 다시. 너무 세게 안 돌렸다. 네, 일단은 재고 오겠습니다. 일단은 돌리는 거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네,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잘 돌아갑니다. 네, 초 세고 올게요. 기다려주세요. 네, 가량 이거에 도는 시간은요, 제가 만든 거기 때문에 1분 이상은 넘지 못합니다. 바로 11초. 최대가 11초고요. 너무 세게 돌리면 13초까지 갑니다. 네, 어쨌든 저도 <laughs> 13초 동안 스트레스 해소를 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그냥 살살 아니, 좀 중간으로 돌리면은 11초 동안 스트레스 해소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선정되었고요. 네, 오늘은 그냥 벌써 4분 50, 아, 5분이 되었네요. 네, 5분 시간이 벌써 다 됐네요. 신기하네. 네, 이렇게 오늘 한번 제가 그냥 간단 그 날개 두 개의 스피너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떤가요? 멋있었나요? 네, 멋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자기가 안 하였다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도 악플 말고 좋은 글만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마지막 돌리고 끝내야지. 네, 잠깐만요. 에? 네, 시끄러도 양이.